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한번 진행을 해보게 될 게임은, 네, 드디어 마지막 지점, 네, 마지막 퀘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폴아웃 뉴베가스를 중반, 지금 마지막 퀘스트 중반 정도였죠. 네, 일단 그거를 이제 한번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게 될 거고요. 정화된 물 2개 먹어주고, 어디 보자. 일단은 저번 편에서는 이제 뭐 후버댐 발전소 쪽으로 와가지고 막, 예, 여기로 들어오려는 애들을 막아내고 그랬었는데, 발전소 내부 적을 다 막아내진 못했나 보네요. 총소리가 들리는 거 보면. 일단 뭐 안쪽에 있는 애들은 안쪽에 있는 병사들한테 알아서 하라고 하고, 저 같은 경우는 빨리, 네, 지금 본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곳으로 합류해가지고, 자, 빠르게, 네, 댐 상부에 있는 애들을 제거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여기는 길이 아닌 것 같아 보이고, 뭔데, 뭔데, 뭔데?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니, 야, 근데 여기는 내가 분명히 정리하고 갔던 데 아닌가? 아니, 애들이 어떻게 계속 나와? 참나. 어허, 이거 참, 이거 상도덕이 없으시구만, 사람들이. 자, 그리고 지금, 네, 독에 중독된 상태라서 계속 이러는 것 같으니까 해독제 하나만 먹어주고요. 요거 하나만 먹어준 다음에, 일단 지금 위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막, 어째저째 하는 식으로 길을 찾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유, 길 참 골치 아프기도 하네요. 어디 보자. 올라간 다음에 여기로 가서, 와, 드디어 방문자 센터다. 어우. 이제 이 문을 통해 바깥으로 나간 다음에 후버댐 위에 있는 애들을 제거만 해주면 될 겁니다. 그래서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야 되냐? 와, 완전 멀리 가야 되네요.
자, 머리 딱 대라 이것들아. 유탄으로 머리통을 분질러주마. 자, 일단은 뭐 말은 지켜야 되니까 머리에다가 일단, 오, 오케이. 한 발 쏴시네? 띠용. 좋았어. 네, 렉스와를 합공으로 한 명 더 제거했고요. 일단은 힐링 파우더 하나 챙기고요. 자, 이제 남은 거는 네, 유탄 4발 남았네요. <laughs> 유탄기관총이라는 게 참, 예, 탄소노가 심하긴 해요. 이런 거 보면. 자, 일단 유탄기관총 탄은 다 썼으니까 어차피 더 이상 쓸 데도 없는 거. 아직 두 발 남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얘 두 발만 쓴 다음에 그냥 내다 버리든가 합시다. 자, 다 썼고 이러면은 뭐 1,000원짜리긴 한데 어차피 지금, 예, 이후에는 쓸 데가 없어서 그냥 버리고. 자, 다시 유탄. 뭐야? 어? 아니, 저것은 와우. 네, 저거 같은 경우는 이제 부머들이 그 물에서 건져 올린 폭격기를 수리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고, 자, 그리고 뒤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뒤에서 알아서 해결을 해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굳이 신경을 쓰진 말고. 어디 보자. 지금 또 챙겨 먹을 게 요거랑 그 다음에 터보 이런 거 말고 얘도 말고 얘랑 얘 그냥 버리고. 네, 더 이상 먹을 게 없으니 얘네를 좀 털어서라도 먹을 걸 좀 챙겨봐야 되겠네요. 시체가 더는 안 보이는 것 같아 보이는 게 아니고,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아이고, 죽었으면은 그냥 곱게 나눠주면 되지 뭐 하려고 이렇게. 이건 또 뭐야? 무슨 매우 어려운 단말기가 하나 있는데, 자, 일단 잠깐 보충을 좀 받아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될지 말지 좀 애매했는데 잘 찍었네요. 그래도. 발전기 보안 진단, 진단 시스템 가동. 아, 그래가지고 이제 기폭장치가 있으면 발전기를 폭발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지금 폭발을 시킬 이유는 없어 보이죠? 네, 그니까 그냥 제낀다고 치고, 사물함 쪽에서는 얘 하나만 차 있는 것 같아요. 체크포인트인 만큼 잠깐 쉬었다가 가려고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의료품도 조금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나? 네, 아쉽게도 그런 것까지는 없어 보이네요. 자, 일단 후버댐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Alpha Squad reporting in.
뭐야. 오케이, 오케이.
Thanks for the support.
일단 스피치 85로 설득을 좀 해주고.
You're in charge of this operation. You
오! 야, 베테랑 레인저 소대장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25mm와는 화력을 차이가 다르죠? 네. 격이 다른 40mm 유탄으로다가 머리통을 좀 뽀개버리는데 뭐야 이건 또. 어? 아, 엔클레이브 애들이구나. 야, 버티버드 어딨냐? 아, 야, 버티버드 오는 거 봤어야 됐는데 밤이라서 못 봤네.
Let's get going.
자, 일단 엔클레이브 친구들까지 다 합류해가지고 쪽수가 상당히 많아졌어요. 이 정도면 엔간한 애들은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자, 앞쪽에 뭐 친구 한 명이 또 나오셨는데, 아, 예, 이게 빗나가네요. 아, 근데 거리가 너무 멀긴 했다, 인간적으로. 잠깐만, 잠깐만, 야, 좀 위험하다. 오케이, 잘했어, 렉스.
자, 일단 다시 사이코하고 매드맥스 하나씩만 먹고, 매드맥스, 몰핀. 네, 매드맥스가 아니라 몰핀 하나만 먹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그래, 스팀팩. 뭐 아껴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스팀팩 두어 개 정도만 더 챙겨 먹은 다음에 얘네 다 챙겨서 자, 계속해서 한번 전진해 보는 걸로 합시다. 거의 끝나가나 지금? 목표 지점 근처까지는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이야, 트리플 레이저. <laughs> 좋은 거 쓰시네. 깜짝아. 야, 뭐야 이거. 어? 갑자기 왜 이래? 상관은 없겠죠? 일단 리전 캠프 쪽으로 다시 들어가 볼게요. 아, 다시는 아니구나. 내가 여기 온 적은 거의 없었는데. 깜짝아. 오케이. 아, 어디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것들이 까불어. 얘는 잠깐만, 잠깐만. 야, 프라이드, 얘면은 그거 가지고 있는 애 아니야? 탄도주먹. 좋아. 네, 일단 대충 정리는 된 것 같으니 슬슬 들어갈, 정리가 대충 된 게 아닌 것 같네요. 많이, 많이 안 됐네요, 세상에. 일단은 지금 또 먹을 게 스팀팩 좀 먹고 두 개만 더 먹은 다음에 에너벨로 무장을 좀 바꾸겠습니다. 쪽수가 좀 많아서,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여요. 자, 일단 선빵! 필승! 미사일 발사! 효과가 왜 이렇게 미미해 보이냐? 아, 잠깐만. 아, 왜 거기서 터지냐? 아, 이건 좀 아니지. 야, 그 와중에 우와, 미니발, 우와, 미니건 쏘는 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엥? 야, 그 다음 얘네 왜 저런 데 있냐? 야, 나왔다 임마. 적군 들어왔어. 야, 애들이 빠져가지고서는 말이야. 그냥 빨리빨리 기어 나와서 싸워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그리고 이런 똥개 같은 놈들이 어디서 감히 그냥. 자, 일단 이거는 친구들한테 맡기고, 근처에 온 다른 친구들이 있으니 얘들을 좀 상대해보는 걸로 할게요. 좋아, 렉스 막타! 야, 렉스 막타! 오케이. 야야야, 아저씨 눕겠다, 눕겠다. 아니, 근데 이게 들고 있는 게 에너벨이어가지고 막 쏘기도 좀 애매하고. 일단 지금 이거 말고, 대형 소각기? 그래, 이거 한번 써보자. 오, 잠깐만. 야, 렉 걸리는 거 봐. 그 와중에, 야, 얘네 브라민도 키우는구나. 야, 근데 렉스야, 너 어디까지 갔냐? 야, 마커에 안 잡히면 어떡하냐? 뭐야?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고. 잠깐만요. 근데 지금 길이, 여기에서 위쪽으로 돌아가는 길이 없으면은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이러면은 이쪽으로 내려온 다음에 여기로 해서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게이트. 여기는 그냥 약간 축사 같은 개념인데 그냥 뭐 문만 딱 잠겨있는 느낌이고. 뭐야, NCR 레인저? 벌써 여기까지 들어왔대? 일단 여기에서는 마지막으로 애너벨. 우와, 야, 이 뭐야 이 아저씨는. 리게이트 라니우스? 야, 레인저가 한 방에 썰리네? 근데 또 웃긴 게 이게 적대는 아니네요?
That's it. Run away.
그 아저씨 대화 좀 합시다. 저 열나 세 보이시는데. 그래, 대화 한번 해봅시다.
And who are you to come before me? You bear the Insignia of the bear. Yet you do.
어디 보자. 예, 얘가 아마 라니오스 군단장인가 본데 어디 보자. 그래서 뭐 시저가 죽어서 임무라도 줬단 얘깁니까?
Caesar's will is the will of the Legion and the West. All the West shall fall as the East fell.
네, 그래가지고 이 아저씨는 뭐 시저 어쩌고저쩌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예, 진의 대빵이 죽었지만 뭐 굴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같아 보여요. 어디 보자.
I see you fight with words, like all.
네, 일단 싸움을 기추가 일단 설득적으로 넘어가 보면은 어디 점령은 가능해도 걔네가 들고 일어날 거다. 그 다음에 싸움을 기추가 결정됐으니 그냥 포기해라 이렇게 있는데, 야 그래 흥정 한번 써보자. 찍고 쓴 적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써보기라도 합시다.
I have no need to hold it. Anything the West sends against me shall break
어우, 세게 나오시는데. 야, 그래가지고 뭐 보급 없이도 군대가 잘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요?
your reliance on comfort. Your word.
이러면은 스피치로 가야 되겠군요. 카르마.
<laughs> I have seen. I shall honor your last death to propagate.
잠깐만! 야, 난 싸우고 싶지가 않았는데! 미사일! 이 괴물이네, 씨불. 사람이야, 이게? 아니, 에노베를 직방으로 얻어맞았는데 피가 저렇게 남는단 말이야? 사람이야, 진짜? 잠깐. 그거 썰리면 많이 아플 것 같아가지고 그러는데. 오, 깜짝아, 썩을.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어디가? 아니, 아저씨, 쩔뚝거리면서 어디가요? 다시 적대됐네요. 좋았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라니오스가 죽었습니다. 와! 그래서 얘가 이제 군단장을 투고, 뭐야, 별거 안 달려있네요. 그 다음 동방을 블레이드라는 아이템을 하나씩 주는데, 아, 브라민이구나. 야, 이건 한번 먹어라. 뭐 어째, 뭐야, 레벨업 뭐냐? <laughs> 야, 마지막에 레벨업을 또 하네요. 일단 뭐 지금 올리는 게 크게 의미는 없긴 한데 이거나 좀 올려주는 걸로 하고, 오!
그래가지고 레인저 대동하고 올리버 장군이 왔네요.
That's a fine bit of work back there. Truth told, I'm surprised you made it out of there in one. I'm impressed to say the least, and that's no easy thing.
감사 선문이라. 이제 어떡할 건데요?
We clean up, take prisoners, watch the east for any more trouble from the Legion, though I think they're still running. After that, we'll see what happens when the dust settles. And something tells me we better enjoy this breather while we can, and if that means
그래가지고 이제 NCR이 완벽하게 후버댐 쪽을 먹었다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자, 일단 네, 천천히 한번.
can't keep the courier spirit down. Kind of curious how this is going to pan out in the long run, but I guess history will tell us in its own sweet time.
네, 아마 올리버 장군이 한 자리 주겠다고 했는데 배달부는 그냥 거절한 것 같아 보이고.
And so the courier who had cheated death in the cemetery outside Goodsprings cheated death once again, and the Mojave Wasteland was forever changed.
자, 엔딩 스크롤입니다, 여러분. 쭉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The New California Republic celebrated its second victory at Hoover Dam, establishing definitive control over the entire Mojave Wasteland. Soon after, they negotiated terms to annex the Strip, Freeside, and many surrounding communities. The Mojave Wasteland, at long last, had entirely fallen under the NCR's banner. The courier, fair and even-handed in his dealings throughout the wasteland, was honored by the NCR for his support of the military at Hoover Dam. He was presented with the Golden Branch, the highest civilian decoration given by the Republic.
Tabitha and Rhonda went east, through Caesar's land. Occasionally, tales of their exploits found their way back west, though few believed them. Eventually, the stories concerning the duo were collected and published, and proved to be quite popular with children.
Still grappling with self-doubt over his usefulness in the face of old age, Raoul was never able to find peace with himself. Eventually, he left the Mojave and assumed a new name, as he had done so many times before.
With the help of the Gunrunners, the Boomers developed a healthy trading relationship with the NCR. Eventually, the Boomers began wandering out into the wasteland while still preventing outsiders from entering Nellis.
The Brotherhood and the NCR in the Mojave Wasteland declared an official truce, despite continued hostilities between the two in the West. As per their agreement, the NCR handed over all suits of salvaged power armor, and in return, the Brotherhood helped patrol I-15 and Highway 95.
Despite her departure from the group, the Brotherhood's peace treaty with NCR came as some relief to Veronica. Though she remained friendly with surface patrols, she was never again permitted to enter the bunker she once called home.
Fearing for the safety of anyone she associated with, she continued her solitary life as a scavenger. But reports would emerge from Mojave scientists and social workers of old equipment miraculously repaired and research notes mysteriously completed.
Their leaders destroyed by the Courier, the fiends scattered throughout the wasteland. Without the organization of Motor Runner, Cook Cook, Violet, and Driver Nephi, they were easy prey.
After the NCR's victory at the dam, the followers of the Apocalypse were pushed out of Old Mormon Fort during its occupation by NCR forces. NCR further encouraged them to leave Outer Vegas entirely, and the followers had no choice but to comply.
Arcade had hoped that Freeside would be able to remain independent of NCR rule, but he was glad that Caesar's Legion had been stopped at Hoover Dam. He tended to the sick in Freeside for a while longer, then returned to NCR territory to become a teacher with the followers there.
Goodsprings saw more trade along I-15 after NCR gained control of the Mojave Wasteland, but with that came a heavy burden of the Republic's taxes. Some old-timers, unable to handle the cost, were forced to move on, grumbling all the while.
In the years following the destruction of Cassidy caravans, NCR used evidence of the plot to blackmail the Crimson Caravan and the Van Graffs. NCR enacted strict trade laws with little resistance, strengthening their supply lines and their position in the Mojave. Cass survived to see the NCR flag flying proud over Hoover Dam, and thought for a moment, this is what a hero must feel like. She was about to tell the courier not to get too proud of himself. Then she figured, he knew that already. That night, Cass kicked in the door of his room to celebrate, only to find the man on the bed was an NCR soldier whose barracks had been destroyed. He was cute, though, so after having her way with him, she got the hell out, leaving an empty whiskey bottle as a note. As she walked along the dam in the night, she felt drunk, content, and happy to be alive. Which to her was the whole point of it all.
During the Battle of Hoover Dam, the Great Khans quickly evacuated Red Rock Canyon and headed north and east into the plains of Wyoming. There, they reconnected with the followers of the Apocalypse and rebuilt their strength. Bolstered by ancient knowledge of governance, economics, and transportation, they carved a mighty empire out of the ruins of the Northwest.
Thanks to the Courier and Lily, a cure for the Nightkin's schizophrenia was found shortly after Dr. Henry's experiment concluded. Nightkin and other super mutants in the wasteland flocked to Jacobstown, and the town became known as a haven where a mutant could find peace.
Lily continued to take her medicine at half doses, and although she remembered her grandchildren, her mind remained muddled and confused.
Eventually, she parted ways with the courier and traveled west, seeking the remnants of her past.
After the NCR victory at Hoover Dam, the temporary truce between them and the Kings blossomed into a full-scale relief effort for the people. While the NCR made repeated entreaties that Freeside join the Republic, the Kings steadfastly maintained their independence.
With the transplant of Lupa's brain, Rex gained all of the donor's experiences traveling with the Legion. These melded well with his own memories of the Legion, and his new mind quickly adjusted to the myriad memories.
Though Novac was a low-priority target for the Legion, many of Novac's citizens died in its defense. In the weeks that followed, several bright followers returned to Novac to help restore its defenses, allowing it to remain independent of NCR.
With the dam firmly in their grasp, the NCR turned its attention towards wresting the correctional facility from Powder Ganger hands. The Powder Gangers are no match for the battle-hardened troops of the NCR, and summary execution awaited the Powder Gangers who managed to survive.
Armed with a wide array of improvised explosives and stolen weapons, the Vault 19 Powder Gang tormented the Mojave Wasteland for years. Citizens of the NCR were favorite targets, and they always suffered the worst fates.
After Hoover Dam, Sheriff Myers runs Primm with his own style of frontier justice. He deals with most folks fairly, but now and then someone winds up dead with little to no evidence against him.
After their bold arrival at Hoover Dam, the remnants disappeared as quickly as they came. Legends of their power spread throughout the Southwest, a reminder of why people once feared the sight of vertibirds in the sky.
And so the courier's road came to an end, for now. In the new world of the Mojave Wasteland, fighting continued, blood was spilled, and many lived and died just as they had in the old world. Because war, war never changes.
자, 이렇게 해서 네, 드디어 뉴베가스가 끝이 나게 됐습니다. 어우.
어우, 네. 뭐 사실 아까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를 했던 대로 어우, 야, 예, 예, 지금 있는 퀘스트를 다 한 건 아니긴 해요. 아직 뭐 분 관련된 것도 못 끝낸 게 조금 남아있었고, 뭐 그 다음에 또 뭐 아마 몇 가지가 좀 더 남아있긴 했을 건데, 그래도 <laughs> DLC까지 다 깼고 지금 뭐 엔간한 거는 DLC 이전에 거의 다 해결을 해놓은 상황이어서 네, 그렇게 돼가지고 그냥 뭐 갔네, 뭐 빠르게 네, 아케이드 개논 관련된 퀘스트만 깨고 네, 빠르게 넘어갔었고요. 자, 네, 그러면 일단은 뭐야 이건 또 Congrats on completed Fallout New Vegas. Would you like to load a save? 후버댐 배틀 이전으로 세이브를 돌릴 거냐? 굳이 그럴 생각은 없고. 자, 네, 그러면은 뭐 어쨌든 간에 요래저래 이런저런 과정을 거쳐서 후버댐 전투가 완료되면서 폴아웃 뉴베가스가 다 끝났습니다. 네. 뭐 어쨌든 그렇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뭐 나중에 다른 뭐 컨텐츠나 그런 걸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